아, 이거
밥에다가 이지랄하는 게 존나 웃겨. 어쩔? 어쩔? 뭐예요, 뭐예요, 뭐예요? 바람 너무 불어요, 지금. 미안해, 진짜 너무 따뜻해. 평생 이렇게 느껴졌으면.
아, 추워.
뭐야? 왜 찍어요?
네?
저기요.
네?
아까 잘 찍으셨죠?
아닌데요?
찍었잖아요.
안 찍었다고요.
저희 오빠랑 저 찍으셨잖아요, 지금.
아, 안 찍었.
오빠 오빠 아니었어?
아니 너무 노래. 야,
수세미를 신고 왔어? 수세미 아니라. 아,
소품 빼고 들어가야 된다고? 한 거였지?
큰 거는 뭔가 못 들고 들어가는 것 같아. 나 사진 찍어볼까?
나중에 진짜 가면이야.
죽겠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쫄려서.
선물이나 뱉지 마.
너무 귀여운데?
아니 좀 닦아요 카메라를. 아, 나 찍고 싶은데. 똑바로 돌 수도 없고.
다시 돌아. 어, 이토준지 씨다.
인터뷰다.
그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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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고래와 히도이.
그루그루그루그루그루그루 그루그루그루그루.
똥이 쓸, 의외로 쓸 일 많지 않아?
진짜 쓸 일이 없어. 아, 좋는데.
이게
존나 웃긴데?
그니까.
야, 오천 남았어. 뭐 할 거야?
그냥 그거 해.
원본?
어. 좀 밝게 할걸.
야, 뭐하냐. 방금 했는데. <laughs> 진짜 어이가. 고마워. 존나 열받네. <laughs> 저기요. 함부로 찍으시면 안 되는데. 구독 맞지? 어머. 너무 가까워, 지금. 근데. 이게 다 보이는 거 알지?
알았어.
갔다 올게.
이, 어.
아, 내가 가져올게.
어? 어.
아, 간다고요, 지금.
죄송해요. 나 나, 라이 나왔어.
에? 라인 나왔다고? 한 장 들어있나?
응.
한 장 들어있지.
아싸. 웃는 거 가지고 싶어.
어디?
살짝 웃는 거.
비웃는 거. C는 뭐야? C랑 A랑 뭐가 다르지?
얘는 안 웃고 있어, 씨는.
정색동?
응. 이번은 너무 기분 나쁘게 웃고 있어. 응.
A 나왔어? 응. 야, 그래, 쿠자 같다 그랬지, 아까.
야, 대박이다.
그래, 약간 쿠자의 느낌이 있어.
대박. 나이스. 너무 좋은데요? 감사합니다. 아싸, 컴퓨터 위에 올려야지. 근데 화면만 보면 되게 감성적인.
<laughs> 하나도 못 알아보겠어. <laughs>
미안한데. 애벌레 그린 것 같아. 애벌레 같잖아.
와. 에. 뭐야, 대답도 안 하고 싸가지 없는 새끼. 키즈. 와, 귀엽다. 왜 이렇게 노란? 브이로그.
누가 브이로그
어, 야, 상가 전체가 손님들 쓰레기 문제로 신음하고 있어.
신음하고 있다고?
어떡해! 조심해. 조심해, 너 쓰레기 진짜 실수로 버리면 안 된다.
아, 나 나보고 쓰레기라는 줄 알았어.
어?
아, 근데 남이 진짜 예쁘다.
나미?
남이 산타걸 봐봐. 너무 예뻐.
이 언니가 예쁜데.
이거.
이 언니.
어, 그, 이, 이, 아, 이름 뭐더라?
에? 진짜 웃기다.
귀여워.
응.
진짜 좋다고 생각해, 이런 거.
응. 이거 없잖아.
에?
있는 게 없는데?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.
없지? 아니, <laughs> 맛있는 거 다 나가고.
음...
너도 이렇게 말했잖아.
내 친구도 아니라 카노 저거 얼마나 멋진데.
오. 오. 야, 기어 바꾸고 이렇게. 뭐야, 이거 기어 고정이 안 돼, 이거. 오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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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.
뭐야?
보자.
안녕. 야, 고독한 미식가도 있어. 뭐임 이게? 무한도전도 있음.
고, 에?
뭐임 이게?
아니, 별의별 게 다 있네.
이건 뭐임? 진짜 못생겼다. 진짜 못생겼다 이거 봐라.
진짜 엔간하면 반박하려고 그랬는데 반박.
땡땡땡.
진짜 싫어.
왜?
<laughs> 미안.
왜? 왜?
아니, 안 싫어.
그니까 이거 어떤 자두야 눈싸움 하자.
안 싫어요. 안 싫어요.
어? 아니네.
왜? 아는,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?
어, 어. <laughs> 응.
뭔가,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있네.
그러니까. 뭔데? 우와! 진짜 멋지다.
아까 있는데?
물어봐, 얼만지. 아니, 대한민국을 사라니까?
대한민국 대박. 최고. 아니, 근데 대한민국 약간 간지가 안 나.
아니, <laughs> 개간지 나는데 뭔 소리냐고.
대한민국 코리아 이런 걸 사야지.
아, 싫어, 싫어. 대한민국.
아, 아, 사람이가 진짜.
아, 왜, 이거, 이거 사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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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멋있어.
이거 뭔데? 어, 왜? 어? 이거 애국, 애국 에디션이잖아.
진짜 애국이다.
이거 <laughs> 모자 아니야?
오!
이거 거지?
여기 집에 다섯 개 있잖아.
귀여워.
뭐야, 와, 기다.
아, 꼬리 봐. 진짜 개퐁실퐁실해 보인다. <laughs>
응.
오.
이 만행을 다 찍어주겠어.
오. <laughs> 고양이인데 모르네.
니 뒤에.
니 뒤에 한번 봐봐.
그냥 진격거야, 이 구조가.
<laughs> 맞네. 야, 너무 먹방하고 있는데? 오, 저 뭐야?
와, 이상한 애다 있다.
친칠라인가?
아니, 캥거루쥐?
캥거루, 캥거루 아니야?
뭐 이런 애 아닌가, 제 이름?
아, 그니까 캥거루처럼 생겼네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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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애기다.
응. 리얼 애기.
따듬.
내 목숨.
<laughs>
かわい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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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오.
우와.
여기 보고 있는 거.
그치?
따라란. 오.
정면 찍어줘.
아니, 너무 움직여, 지금. 야, 초점이 하나도 안 잡혀. 잠시만. 오, 된다. 저기요.
와, 혀, 혀, 혀. 아니, 들어가면 안 돼! 에이, 얘도 말랑말랑해. 근데 뭔가 덜 말랑말랑.
우와. 아, 이거 걔가 살이 많아서 그런 거야.
그런데, 야, 너 거기 서 있어라.
쉣.
안녕하세요.
생각보다 딱딱하다. 귀여워. <laughs> 아, 신나. 힘들어.
재밌다.
고구마 저기 넣어, 넣어버릴까? 근데 호일이 없어서 고구마를 못 넣어.
아, 호일이 없네?
야, 까먹었어.
아, 호일 좀 빌려올걸.
나 진짜.
엥? 그럼 어떡해?
고구마?
음.
아니, 그 같이 죽자는 건지 뭔지.
같이 죽어.
그래? 죽어 그럼.
낭만 있게 같이 죽어.
아니? 죽어. 아, 약하다.
안 돼.
그냥 아, 그냥 버려.
왜?
그냥 버려. 나한테 나한테 피해 주지 마. 그냥 버려.
한 해.
아니야, 그냥 버려.
야, 맞추면 히어로 되는 거다, 너 알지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좀 위험한데. 좀 저기서 해.
고!
페이트?
페이트구나.
어.
향이 진짜 대박. 아, 이거 토마토니까 한번 확인해줘.
이거?
응.
뭐야?
어, 토마토 맞는 것 같은데?
토마토.
아, 진짜? 토마토 먹어봐.
양파?
양파 아니야?
토마토야, 토마토.
양파가 저렇게.
토마토다, 토마토.
먹어봐, 먹어봐.
맛있겠다.
아니, 국물 한 입 먹어봐, 진짜.
난 근데 진짜 솔- 솔직하게 평가해줄게.
어? 어때?
불어? 어? 설마 호?
프로.
와.
이렇게 셔? 이렇게 셔?
십.
야, 원래.
애들 먹고 있으라 그래. 먹자 먹자 고기를 먹자. 동양이는 안 기다려줘야지.
에, 가지 샐러드. 편해. 비싼 거야?
그냥 칼이 이천 원이에요. 구천 원.
조용한 편이라고. 내 스타일도 조용한 걸 좋아하거든, 원래. 들어요.
아, 아.
아, 지금 뜰게? 오케이. 왜?
색깔이 보라색이 아니야. <laughs> 색깔이 보라색이 아니야.
에, 이게 무슨 색깔이야?
초록색? 아니야? 니 약간 민트, 연두색? 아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그거야. 그냥 덧대져 있는 판.
아, 깜짝이야.
너무 이상해. 응? 초록색. 응? 아, 가운데 있는 거 이것도 덧대. <laughs>
아니, 저기요.
너무 애태우고 있어. 아, 여기 있다. 아, 색깔이 보라색이야. 아, 파란색이다.
버건디? 아, 이 언니.
어? 예상 못 해놨는데? 맛있다. 근데 마츠다 언니도 노래를 잘 부르기 때문에.
김치, 김밥, 김치, 피자, 김치, 버거, 김치 댄서, 김치 is everywhere. 김치 is everywhere. 야, 노래 신나는데?